여덟 명인데요. 어, 여덟 명의 자료로의 중앙값이 십일이고요. 그러니까는 네 번째와 다섯 번째의 평균이 십일이 나와야 되겠죠. 네 번째, 다섯 번째. 최빈값이 십이가 나왔습니다. 근데 이제 구가 지금 여기서 봤을 때 구가 지금 두 개가 나왔어요. 어, 그러면 이제 최빈값이 십이라는 것은 어, 여기가 십이가 나왔으니까 여기에 최소한 두 개는 십이가 나와야 돼요. A, B, C는요 어떤 식으로 나와야 되는지 순서는 모르겠, 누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십이, 십이는 무조건 나오고 그 다음에 뭔지 모르는 거 X라고 쓸 수가 있는 거예요. A, B, C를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십이, 십이, X라고는 쓸 수 있어요. 그래야지 십이가 세 번이 나오니까 십이가 최빈값이 되겠죠. 그러면 이걸 순서대로 써보겠습니다. 순서대로 어, 이걸 순서대로 써주면 일단은 팔, 구, 팔, 구, 그 다음에 시, 어, 구 한 번 더, 십이를 세 번 써야 됩니다. 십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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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십사, 음, X가 어딘가 있어요. 근데 네 번째, 다섯 번째를 보면 하나, 둘, 셋, 네 번째, 네 번째와 다섯 번째가 지금 십일이 나왔다는 것은 십이보다 그러니까 여기가 X가 돼야 되겠죠. 여기가 X가 돼야 되겠죠. 어, 여기가 네 번째가 되고 얘가 다섯 번째가 돼야 되겠죠. 그럼 되겠죠. X 더하기 십이를 이로 나눈 것이 십일이 되겠다. X 더하기 십이는 이십이. 그래서 X는 십이 나오겠네요. 자, 그래서 A, B, C는 어떤 식으로 나온다? 십이, 십이, 십이 될 거예요. 누가 A가, 누가 A가 될지는 모르겠어요. 어, 누가 A가 되고 누가 B가 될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A, B, C를 다 더하니까, 이걸 다 더하니까 이십사에다가 삼십사가 나오겠네요.